선생님? 뭐가 있어요, 저기? 선생님, 왜 이러세요? 저기요, 선생님! 야, 야, 저기 일일구 불러! 일일구 불러! 그렇게 선생님이 일일구에 실려갔다고. 왜요, 왜요, 왜요? 응급환자실 성함이 뭐죠? 석화재요. 아, 네. 아. 좋습니다.
자고 있었지롱.
어! 뭐야, 자고 있는 거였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완전 개구쟁이 같고. 어.
어, 선생님 같아요.
아, 어떤 사람이 있는데 선생님 교실에서 배우는, 아니 다른 교실에서 배우는 어 이, 라고 있는데 이름은 한봉희인데요. 어, 완전 개구쟁이여가지고 개구쟁이라고 해요. 그 사람도 영상을 찍어요. 있다고 보세요. 자, 일단 오늘의 활동은 오늘의 활동은 뭔가요? 전화제 씨, 아니 석화제 씨. 아, 나 무시당했어.
풍선놀이.
네?
풍선놀이.
자, 풍선놀이를 한대요. 자, 이제 첫 번째로는 풍선놀이의 첫 번째 주제는 꼬꼬꼬입니다. 시작. 자, 두 번째로는 보세요. 입니다. 시작. 그 다음은 마지막. 보세요. 선생님 아니라 그냥 아예 개구쟁인데. 선생님 오늘따라 왜 그러세요?
너무 졸려가지고 얼굴이 빨래요.
아, 해봐요. 아, 해봐요. 더 크게 해봐요. 선생님이 입 아니에요. 혓바닥을 낼름낼름거리면서.
다시 해보세요. 아까 그 다시 오는 거. 이렇게 혓바닥 내밀고 오는 거. 으아, 잠, 잠 다시 해봐, 그거. 앞으로 와봐. 으아! 하지마.
보자.
하지마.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으아!